나 왔어. 근데 님들 옷을 못 골랐어요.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 아니 진짜 한 30분 넘게 골랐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서. 평소처럼 쌀포대 걸치고 오십쇼잉 님. 쌀포대라니? 그동안 내가 입은 게 쌀포대라는 거야 너 지금? 작년엔 잠옷 입고 하셨잖아요. 그냥 경매나 여세요 선생님. 아니 근데 나 <laughs> 오늘도 잠옷 입고 왔어. 저만이랑 다른 차원이었어 <laughs> <laughs> 설백답고 좋아 크크투자 매년 진행하는 기부 경매 콘텐츠인데요 저의 애장품들 또는 이제 굿즈들을 경매를 통해서 판매를 하고 해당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를 하는 콘텐츠입니다 매년인데 왜 2022년은 없나요? 그때 제가 이사를 하느라 <laughs> 자 오늘 첫 번째 경매 품목은 클레이 케이크입니다. 이거는 이제 설백의 생일 카페에서 실제로 전시가 되었었던 클레이 케이크고요. 먹어도 되나요? 먹으면 안 돼요. 먹으면 영원히 재방송을 볼수 없어요. 모자로는 쓸수 없습니다. 바닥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. 와. 시작합니다. 경매 금액이 저거 구매 가격보다 싼 느낌인데 크트. 제가 이걸 직접 주문 제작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 경매 가격들이 주문 제작보다 싸요. 여러분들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. 지금이 저점이에요. 인증 더 추가. 또입찰자 계십니까? 지지요 만약에 음, 지지치시네. 잠깐 5만 천원 나왔어. 5만 천원. 아 이거 흑자가 나려면 얼마가 대흑자이냐고요? 낙찰이 되면 그때 원가를 알려드릴게요. 새로운 이차자가그 순간 바로 5,000원 추가 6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6만 원 <laughs> 생각보다 치열한데요 자 현재 7만 7,000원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? 맞아요 이거 첫 번째 상품이에요 이 뒤에 더 매력적인 상품들도 많기 때문에 그 순간 8만 7,000원 <laughs> 와, 잠깐만. 99,000원? 사실 99,000원이면 이제 실제로 먹는 케이크보다 약간 비쌀 수도 있는 가격인데. 와, 그 순간 10만원 나왔습니다. 아, 6만원에 들어오셨던 포기하셨고요. 자, 이제 두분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이런 본전입니다. 와, 13만원! 포기하셔서. 음. 10 3만원에 가져가시게 됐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원가가 이런저런 퀵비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사실 1 0만 넘죠. 그래서 내가 본전이라고 했던 거야. 짜잔~! 너무 귀엽지? 4종이라 4번 할 겁니다 자이 친구부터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돌아서 설백기 뒤태가 아주 귀엽게 잘 보이는 대신 되고요 와 10만 원 스타트 12만 원 우리 귀여운 뒤태 설백을2입 보냅니다 아 입양인데 돈 받는 것도 불법 아니냐고요? 갑니다 <laughs> 만 와, 17만원! <laughs> 그, 가져갈 생각은 진짜 있는 거지? 괜찮은 거지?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? 자, 10초 세고 낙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0. 땡! 땡땡땡땡땡. 자, 아, 17만원 낙찰! 자, 그러면 이렇게 이 친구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잘 먹고 잘 살아. 잘 해주실 거야. 뒤에 있는 분은 안 되나요? 저요? 저는 안 팔아요. 저 경매하면 싫어요. 이거는 인간 내매잖아. 오, 잠깐, 잠깐. 분홍 소세지는 안 판다요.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? 제가 아무리 오늘 좀 분홍 분홍한 옷 입고 왔다고 해도 그렇지. 이게 분홍 소세지는 좀말이 심하지 않나? 진짜 설비님이 말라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돼지라고 놀림 받았다 이응지읏 <laughs> <laughs> 자, 다음은 S D 등신대 중에 아마 가장 인기가 많았었던 일러스트죠? 짜잔. 허리 볼즈 교신대입니다 와 바로 들어오네 이거는 3만원 입찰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이거 앞에 서리 쿠션 같이 두면 이쁠 것 같아 인정 너무 귀여워 오 어, 5만원 입찰 들어오셨습니다 추가 입찰자가 들어오셨습니다 6만원 나왔습니다 와우 아아 빠지셨어요 아이고 자 11만원 나왔습니다 16만원 나왔습니다 5 0 오천 원 추가 여기서 지진 가요? 추가이찰자분안 계신가요? 3 2 1, 1 1에 반 1에 반에 반에 반 1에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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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땅땅에땅땅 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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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찰하에록에겠습니다 캬! 아잘 가져가셨네. 반에 가 역시 눈치 싸움에반 24만원에 낙찰! 13만 5천원에 낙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SD 등신대 사정이 모두 분양 완료되었습니다. 아가들, 가서 잘 살아. 너무 커가지고 하면에다나오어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제 생일 카페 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있었던 친구인데요. 실제로 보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러스트가 이제 그대로 나와있기 때문에 다들 요거 이쁘다고 다들 기 그래도 하나같이 칭찬이 할게 없어요. 일러스트 액자. 그 어느 곳에서도 구할 수 없습니다. 자, 8만원 들어왔습니다. 9만원. 12만원. 그 순간 10만원 추가! 와! 22만원? 발작나고 뭔가? 아! 아! 아 정강이 빠졌어 벌베에 정강이를 찬 액자 섭니다 골절인데? 골절 아니에요 골절 은못 걸었어요 와 시원하게 25만원! 야 축하해 너 25만 원 이상이래 야너 대단하다 너 인생 핀거야 임마 와 지지 자 그러면 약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? 그 순간 26만 원 다시 들어오셨어요 What? <laughs> 이거 사면 저 액자로 건강을 떼일 수 있냐고요? 네, 제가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요 이걸로 저를 때리면 그거는 경찰서에 같이 가야죠요 그리고 이미 정강이 제가 스스로 부딪혔어요. 자, 26만원까지 나왔습니다. 26만 5천원 계신가요? 아이고, 지지. 아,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. 타탈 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 SD 장패드고요. 이렇게 기다란 장패드. 칼백이 아주 귀엽게 보물 지도를 그리고 있는 장면과 여기 끝에도 서리가 있는 아주 귀여운 1코가 아마도 가능한 SD 장패드입니다. 설백님 손때 묻은 장패드 어디에서도 못 구해요. 내가 그렇게 많이 만지진 않았어. 14만 5천원 나왔습니다. 아니, 15만원 들어왔습니다. 여러분, 이럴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? 역시 설배 굿즈가 나올 때 살자. 그 와중에 새로운 입찰자가 16만원에 들어오는데, 켜! 와, 20만원 들어왔습니다. 아, 지치셨고요 자, 거의 지금 정가의 10배 정도 올랐거든요. 23만 원? 이거 진짜예요? <laughs> 와 26만 원! <laughs> 아 27만 원 들어오시나요? 아니면 신규 입찰자분 계신가요? 쿨하게 5만 원 추가했으니 28만 원! 이야 설백 경매 잘하네 쿠트쿠트와그 <laughs> <laughs> 순간 6만 원 추가 32만 원! 들어 오시면서 32만 원을 제시하셨던 분까지 지지쳤습니다. 근데 그냥 손편지는 아니고 이제 유튜브 30만 기념 손편지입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와우! <laughs> 아직 설명을 안 했어요, 선생님 진정 진정. 낙찰이 되시면 먼저 미리 보기 특권과 철0 0의 손편지를 실물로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. 자, 16만 원 들어왔습니다. 바로 어린도 없지 20만 원 올립니다. 영생 들어갑니다. 오, 바로 5만. 원 않아요! 50만원 달성! 와, 속도가 무섭게 바로 51만원까지 다들 추가하고 계십니다. 사실 이쯤 되면 다들 정말 가져가겠다는 의지가 충만하게 느껴지는 상황인데요. 도대체 오늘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가요? 괜찮은 건가요? 와, 말 끝나기가 무섭게. 와, 말 끝나기가 무섭게. 60만원! 내가 <laughs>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? 나 이거 괜찮나 오늘? 자, 현재 63만원, 최고가입니다. 아이고, 64만원 계신가요? 들어와, 들어와. 카운트다운 <laughs> 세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, 땡! 아! 63만원의 낙찰! 아이고, 이게 뭐라고. 이렇게 큰 금액을. 마지막 품목이죠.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사인입니다. 사인은 사실 아직 시작 안 했어요, 선생님. 잠깐만요! 잠깐만요! 아니, 나 7만 원으로 봤는데 70만 원이었어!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이번에 낙찰 안 되면 저거 실패 누르고 구독권으로 퇴 거야. 왜 나한테 그래! 아니, 입구밖에 이거 많나요 가져가고 싶었던 거싹다 입구 컷당했어. <laughs> 둘중 원하시는 엽서에 제가 제사인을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. 사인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지금 이 70만 원이란 장벽이 너무 높아서 <laughs> 아무도 지금 들어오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. 입구가 하늘에 있어요. 3 <laughs> 2 1 땡! 땅땅땅땅땅 아, 입구맞게 성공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기부 금액 통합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313만원입니다. 작년에도 300만원이 넘었었는데, 올해에도 300만원이 넘었어요. 올해에도 좋은 곳에 그리고 많은 곳에 도움이 될수 있도록 기숙처를 잘 골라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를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다행이에요. 이렇게 컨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, 이유다.